2021년 5월 1일 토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임할 장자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고 마침내는 출애굽을 성취시키기 위한 방편으로 유월절 규례를 주시는 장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하는 이달이 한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출애굽하는 그달, 곧 구원과 해방의 달인 현재의 달을 한 해의 정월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출애굽을 기준으로 새로운 기간을 시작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종교력이 제정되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아빕월로 불리는 첫 달 정월은 오늘날로 태양력으로 말하면 3월 중순에서 4월 중순에 해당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신 것이 바로 이 유월절기이기에 사순절 끝과 날짜가 동일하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노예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애굽을 탈출하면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앞으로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노예였던 과거는 흘러가는 시간 속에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면 그들은 그때부터 진정한 삶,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새로운 백성으로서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유월절의 규례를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이달 10일에 가족 수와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어린 양을 잡아야 합니다. 만약 식구가 적으면 이웃과 함께 어린 양을 준비합니다. 이때 흠없고 1년 된 수컷 양이나 염소를 나흘 동안 간직해야 합니다. 흠없는 것은 제물의 깨끗함을 상징합니다. 1년 된 것을 잡는다는 것은 그때가 가장 순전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수컷으로 하라는 것은 유월절 어린 양이 이스라엘 집안의 장자를 대속하기 때문입니다.
나흘 동안 간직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함입니다. 나흘 동안 마음이 변할 수 있습니다. 양이 아까워서 다른 방법을 찾거나 배가 고파서 양을 잡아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장자의 재앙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나흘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믿음이 그들에게 필요합니다. 나흘이 지나 14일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집 문설주, 즉 기둥과 인방, 그 기둥 위에 가로대에 발라야 합니다. 이곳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것은 대속의 피를 집의 출입구에 선명하게 나타내 보임으로써 10번째 재앙을 수행하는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들어오지 말고 그냥 넘어가도록, pass over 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넘어간다는 뜻의 유월절, Passover가 유래되었습니다. 그들은 건기가 끝나고 우기가 되면 양떼를 한 장소에서 키우다가 다시 건기가 되면 다른 장소로 이동하곤 했습니다. 따라서 본디 그들에게 유월이라는 의미는 즉 넘어간다, 먹이를 찾아 새로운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유목민의 유월이 이제 출애굽을 앞둔 10번째 장자의 죽음 재앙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의미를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10번째 재앙에서 유월되어서 생명을 지키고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목민의 유월에서 여호와의 유월이 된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피가 필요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는 정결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정결하게 하심으로 10번째 재앙에서 지켜주십니다. 이처럼 성도는 죄와 사망의 재앙으로부터 유월된 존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장자의 죽음을 면했듯이 우리는 우리 대신 십자가 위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생명으로 유월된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와 아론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의 식사에 관하여서도 상세히 알려주십니다. 그날 밤에 어린 양의 고기를 구워 먹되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 나물을 함께 먹어야 합니다. 고기는 날것으로 먹거나 삶아서 먹으면 안 됩니다. 고기의 머리와 다리와 내장까지 모두 불에 구워 먹어야 합니다. 당시 이교도들은 축제 때 고기를 날로 먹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고기나 삶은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삶아서 먹으려면 내장을 빼고 손질을 해야 하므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빨리 내장까지 구워 먹어야 했습니다. 또한 그 고기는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아침까지 남은 고기가 있으면 반드시 불에 태워 모두 없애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기를 먹을 때 허리에 띠를 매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든 채로 급히 서둘러 먹어야 했습니다. 누룩은 부정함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 즉 무교병은 부정함을 제한 거룩한 음식을 의미합니다. 또한 쓴나물은 이들이 애굽에서 보낸 고통스러운 시간을 상징합니다. 결국 이 모든 유월절의 식사가 긴박한 상황에서 탈출을 앞두고 벌어지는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유월절의 음식을 먹으면서 그들이 경험한 모든 고통들을 다시 상기하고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겠노라는 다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광야에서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깊이 되새겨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기 전 사탄의 권세 아래 사망의 종노릇하며 노예처럼 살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고난 앞에서 세상의 방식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답습하는 셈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난 앞에서 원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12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신과 애굽 땅을 심판하십니다. 이 10번째 재앙이 그간의 모든 재앙의 총체적인 결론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이 믿었던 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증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 땅의 신을 의지하는 이들의 결국은 죽음과 심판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로 구별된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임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행위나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로지 어린 양의 피로 구별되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피로 인한 구별 없이는 하나님의 보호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은 자들은 지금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지키시는 유일한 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죽음을 면하고 새 생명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부끄럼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내일은 주일이고 5월의 첫 주일로 세대통합 가족 예배로, 특별히 가족 주일로 우리가 함께 지킵니다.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